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진원 선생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구글 클래스에 올릴 수업을 찍고 있어요. 우리 지난번에 사설 모의고사 보느라고 많은 친구들이 수업을 듣지 못한 친구들이 있었죠. 그때 진도 나갔던 부분은 이쪽 1강의 문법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수업을 안 하자니 내용이 꽤나 의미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뒤늦게라도 영상을 통해서 모의고사 보느라 못 봤다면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결석이라든지 여타 이유로 인해서 이 파트를 보지 못했다. 그러면 오늘 한번 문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점검한다 생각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친구들 분명히 복이 있을 겁니다. 끝까지 한 끗을 더하는 친구들 언제든지 여러분들을 위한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행운 원래 여러분들 같은 사람이 누리는 겁니다. 끝까지 하는 사람들이요. 네, 각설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2강이요. 2강은 여러분들에게 풀기만 하기를 이야기했고요. 2강은 따로 해설하진 않았습니다. 1강까지만 해설했고, 우리의 고전문학 그리고 비문학 지문 중에서 중요한 거, 그리고 여기서 나와 있는 문법 정도를 해설하고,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말고사와 수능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승제라는 유명한 수학 강사 선생님이 있죠. 그분에게 어떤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수험생들에게 정신 번쩍 드는 조언을 한번 해주신다면 했더니 정승제 선생님이 뭐라 하셨냐? 재수의 자격이라도 갖추라. <laughs> 여러분, 재수의 자격을 갖추라니요. 네. 이게 무슨 악담입니까? 근데 무슨 말을 하는지 나는 딱 알겠더라고. 아, 맞네. 뼈 때리네. 왜요? 여러분, 재수를 너무 쉽게 생각해. 그래서 아무런 마인드셋도 없이, 그리고 밑준비도 없이 재수하려면 되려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재수하는 친구들이 많아. 그 중에는 놀기 위해서 그냥 어떤 압박을 갖다가 견디지 않고 그 압박을 갖다가 이렇게 옆으로 밀어두기 위해서 난 재수합니다라고 선언하는 친구들도 많아. 그러니까 재수하는 사람답게 재수해, 이거거든요. 그럼 남은 기간에 열심히 해본 사람들은 적어도 재수하는데 문턱에 자격이라도 갖췄다라는 얘기예요. 와, 진짜 뼈 때리네요. 아, 정승제 선생님이 같은 정씨로서 뼈를 때려줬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좀 뼈에다가 반창고 발라주는 정도의 이야기. 수능 대입, 여러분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일부예요. 아, 되게 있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이거 전부가 아니라 일부긴 일부인데 매우 중요한 일부예요. <laughs> 그게 함정이라는 거죠. 네, 여러분, 대학에 가시고 숭실고등학교를 졸업하는 건 여러분들 인생에 이렇게 긴 줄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거기에 아주 굵고 탄탄한 하나의 뚜렷한 매듭을 짓는 겁니다. 매듭 짓기요. 그 매듭이 여러분들 인생에서 타이트하게 그리고 있어야 될 위치에 정확하게 매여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런 매듭이 되기를 나는 기도하겠습니다. 네, 너무 쫄지 마시고요. 전부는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가지시되 나는 이 일부가 중요한 것을 아니까 집중할 거야. 최선을 다할 거야. 이런 생각으로 수능에 임해주시면 여러분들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후회한다 하더라도 후회를 덜 하겠죠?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지문을 내가 굳이 설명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피동과 사동에 대한 지문이기 때문인데 문제는 이거예요. 피동과 사동에 대해서 대개의 경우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피동사, 이히리기 우구추가 들어간 접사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동과 피동을 주로 봐왔습니다. 요까지는 알아요. 그래서 히, 이, 이히리기, 우구추, 사동접사야, 피동접사야. 오케이. 피동이면은 당하다, 사동이면 하게 하다. 오케이. 거기까지 알고 끝났죠. 근데 오늘은 그것이 지배접사거든요. 그건 뭔 뜻이냐면 이 안에서 문장의 성분들을 갖다가 바꾸고 구조를 뜯어서 바꾸는 힘이 있는 지배력이 강한 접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피동사나 사동사는 문장의 형태를 바꾼다. 그러면 어떻게 바꾸냐? 요걸 설명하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아주 심층적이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못 들었으니까 다시 영상을 찍는 거지. 보시죠. 자, 기역은요. 호랑이가 고기를 아, 이렇군. 뭐 어쩌라고. 네, 이게 여러분 주동문이면서 곧 능동문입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어? 주동문이면 주동문이고 능동문이면 능동문이지. 둘 다라고요? 네. 여기 그렇게 써 있어요. 피동문에 대조해서는 능동문이고 사동문과 대조해서는 주동문인데 그 두 개의 성격을 다 갖고 있는 애가 기역이다. 네, 능동과 주동은 사실상 정의적 차이로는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녀석을 왜 굳이 나누었냐? 피동문과 대조하려고 사동문과 대조하려고요 라고 얘기하면서 피동과 사동과 대조하는 상황에서의 의미를 찾는 것이 얘네의 주된 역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역이 능동입니까 주동입니까를 가린다 이런 문제는 내지 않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보죠. 이 능동 혹은 주동문이 어떻게 피동과 사동으로 바뀌는가에 대한 겁니다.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것처럼 고기가 먹혔다니까 먹음을 당했다니까 피동, 오케이. 그 다음에 먹였다라고 하면 먹게 하다라는 뜻이니까 사동, 콜, 끝 이거죠. 네, 여러분 거기서 끝나면 이 문제가 왜 나오겠습니까? 여기서는 새로운 개념을 하나 더 이야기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얘입니다. 사동문에서는, 그러니까 얘죠. 디귿 사동문에서는 사동주라고 불리는 애가 등장한다. 여러분 사동주를 갖다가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내가 네, 사동주 보이시죠? 이 사동주는 여기에서 사육사가 바로 사동주인데 원래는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기역 문장이 디귿 문장으로 사동문으로 전환됐는데 기역에는 없던 사육사라는 새로운 참여자가 등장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동주예요. 그럼 호랑이는 어떻게 되었느냐? 여기에 있는 주동문에서는 호랑이가 주어였죠. 근데 에게가 붙은 부사어로 넘어오면서 호랑이는 피사동주가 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주어가 사동문에서는 피사동주로 넘어오고 피사동주는 대개 이 사동주가 시켜서 어떠한 행위를 하게 되는 거죠. 바꿔서 이야기하면 여기서 뭐라고 썼냐면 야기한다 라고 썼습니다. 그러니까 사동주는 피사동주의 행위나 상태를 야기, 불러일으킨다는 거죠. 그래서 사동주, 피사동주가 된다가 여기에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복잡하니까 우리는 사동문을 갖다가 더 한번 파헤쳐 보자. 이게 이 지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동문을 파헤치는데 구조가 복잡하다고 예고를 했죠. 오, 사동문은 이렇게 를 이라는 목적어가 들어가는 사동문이 있고 목적어가 들어가지 않는 사동문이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 유형으로 또 나누어서 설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사동문을 오케이, 누가 뭐를 어떻게 했다 라는 사동문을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여기에서 요 사동사가 뭐뭐를 이라는 목적어를 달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여기에서 전환된 사동사가 목적어는 당연히 달고 있으면서 부사어도 달고 있습니다. 그럼 왜 늘어났지? 생각해보면 뭐 때문일까요? 얘 때문이죠. 얘. 없던 애가 쳐들어왔지 않습니까? 없던 X가 들어왔잖아요. 그 X는 뭘까요? 누구? 얘입니다. 사동주. 그러니까 X는 사동주인 겁니다. 사동주. 사동주 X가, X 사동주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P 사동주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원래는 주어였었던 놈이잖아요. 예, 얘입니다. 얘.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는 그대로 목적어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어려웠었던 사동주와 피사동주의 개념을 아래서 예시문을 들어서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를 설명하는 것보다는 바로 여기다 집어넣어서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면서 문제를 풀면 더 편하니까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살짝 바꾸죠.
네. 이러면 좀 더 한 번에 볼 수 있겠군요. 자, 요 내용입니다. 기역을 보자고 했죠. 기역. 요 예시문이 적당하냐는 겁니다. 여기에. 자, 적당한가요, 여러분? 문제는 다 풀어봤을 거라고 전제했으니까 여러분들은 답할 수 있어야죠. 네, 적절합니다. 왜요? 개하다라는 말 있나요? 네, 있네요. 그러면요, 사동주 X가 그 다음에 피사동주 Y가 있나요? 네, 마술사가 사동주, 그 다음에 장미는 그것 때문에 어떠한 행위를 하게 되는 피사동주로 기능하고 있네요. 맞네. 그 다음에 니은 볼까요? 여기에 개하다 있네요. 어? 니은에 개하다 사용됐네요. 그 다음에 을를 있나요? 네, 여기에 Y가 바로 여기 마음이죠. 피사동주 Y요. 그 다음에 고통. 고통이라는 존재가 마음이라는 것을 아프게 했죠. 마음이 아픈 상태가 되도록 만들었죠. 그러니까 역시 얘가 사동주, 피사동주가 맞네요. 그러면 디귿은 이제는 사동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은 사동사가 나왔으니까 개하다 형태가 아니라 이히리기 우구추, 이히리기 얘네가 들어간 애들, 이히리기 우구추. 그러면 기가 들어갔네요. 옴기였다니까요. 오케이. 그러면 Z가 있나요? 네. 여기에 이삿짐이 목적어네요. 어? 에게 있나요? 네. 여기 에 있네요. 에, 에게 여기 있죠? 그러면 사동주 있나? 있네. 뭐가 틀렸다는 거지 이게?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함정. 형태적으로 봤을 땐 이게 있는 것 같아요. 미안, 미안. 형태적으로 봤을 땐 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여기 피사동주라고 된 이놈 있잖아요. 그 집이요. 그 집이 바로 원래는 뭐였어야 되냐는 거예요. 원래는 주어였어야죠. 뭐의 주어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었던 거에서 여기 주동문의 주어. 그러면 이 문장에서는 호랑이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얘를 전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집이 이삿짐을 옮았다가 주동문이어야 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그 집이 이삿짐을 옮았다. 안 되잖아요. 집이 어떻게 옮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여기에 원래의 경우에 주동문의 주어가 아닌데 페이크로 들어간 것이다라는 거죠. 근데 아무리 봐도 형식적으로 똑같아 보이잖아요. 그것까지 내고 있는 거예요. 왜? 피사동주의 개념을 이해하고 있니? 라고 묻는 아주 아주 어려운 내용이 되겠습니다. 피사동주의 역할을 여기서 설명했잖아.
이거를 갖다 읽자마자 적용해야 되는 어려운 문제였다. 형태적으로 너무 그럴싸한 애를 집어넣어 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요대로 대입해 보시면 그대로 맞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네, 3번이 정답, 틀린 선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두 번째 문제가 하나 더 나오는데, 네, 153쪽에 36번 문제 되겠습니다. 적절한 진술을 찾으라라는 지문이죠. 여러분, 문제에서 사동문에 있는 사동주를 제거하면 피동문이 된다. 여러분, 사동주 제거한다고 피동문 되겠습니까? 제거할 게 얼마나 많아요. 사동문이 피동문으로 전환되려면 일단 주동문으로 전환돼야 되고, 주동문으로 전환된 상태에서 다시 피동문으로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사동 접사나 빼야 되고 피동 접사를 넣어야 되고 하는 과정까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 단순화시켜놨고 앞뒤를 다 생략했기 때문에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이거 하나 바꾼다고 이렇게 되지 않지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예를 보시면 나는 개를 밥을 먹였다라는 문장이 있는데, 안긴 문장의 주어인 개가를 개를로 바꾸고 그거로서 만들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개가 밥을 먹었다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개가 밥을 먹였다가 아니라 개가 밥을 먹었답니다. 그러니까 이히리기 우구추에서 이가 빠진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성립하지 않는 말입니다. 만약에 이거를 그대로 따른다면은 개가 밥을 먹었다가 원래 문장으로 안겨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긴 먹었다가 아니라 먹이었다에 이가 들어간 사동 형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이 문장에 안겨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서술어가 다르니까요. 예, 그래서 요거는 틀린 거. 맞는 것만 찾자 그러면은 요 둘이 되겠는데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엄마가 나를 안았어요. 그러면 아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아기인 나는 엄마에게 안음을 당했죠. 안겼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겼다는 피동문이 되겠고, 피동문과 대조를 이루는 것은 능동문이다 라고 아까 위에서 써놨죠. 여기서요. 피동문과 대조하는 것은 능동문이다. 요거에서 온 겁니다. 그 다음에 개하다는 사동인데요. 네, 피사동주가 목적어로 나타나면 어디서 듣던 말인 것 같은데, 피사동주가 목적어로 나타나면 아닌데? 주어로 나타나는데? 부사어로 나타나는데? 없는 얘기구나. 근데 여기 있어요, 여러분. 예시문에는 없는데 여기에 보면은 숨겨놓은 말이 있습니다.
절에는 원칙적으로 주어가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개하다라는 말 여기 안에 절이라면 여기에는 주어가 있어야 되겠는데 피사동주가 주어죠. 그런데 그 경우에 그 녀석이 만약에 요렇게 요 앞에 있는 목적어나 부사어와 같은 말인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일 때 부사어일 수도 있고 목적어랑 같을 수도 있는데 뭐랑 같은 말이건 간에 같은 말이 있다면 반복할 필요가 없으므로 피사동주가 생략될 수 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안에서 주어는 나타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왜요? 목적어나 부사어로 나타나면 주어가 똑같은 경우에 그놈의 y 피사동주는 같음으로 생략할 수 있다 했잖아요. 예. 지문에는 예시문으로는 안 나왔죠. 구조로는 안 나왔지만 여기서 그 말을 똑같이 설명하고 있다라고 보셔야겠다는 거죠. 아주 어려운 문제. 그리고 이런 문제가 수능에 나올 수 있느냐? 네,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여러분, 지문 주고선요, 사피동에 대해서 문제 냈다고 한다면 충분히 납득 가능합니다. 킬러 문항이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해설하고 있는 겁니다. 수능에도 이 정도까지 낼지는 모르겠지만 사동과 피동의 문장 전환에 대해서는 낼 수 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음 37번 문제 볼게요. 음운변동. 아, 음운론에서 문제 냈구나. 근데 횟수를 묻네. 네, 하나하나를 다 적어봐야 돼요. 이렇게 되면 은근히 어렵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티읕이 디귿으로 변하는 게 먼저 일어났겠네. 네, 디귿 대표음, 음절 끝소리 규칙. 예. 그러면 이게 음절 끝소리 규칙에 의해서 디귿으로 적혀야 되는데 니은으로 적혔네. 뭐지 하고 봤더니 여기에 뭐야? 없던 니은이 덧났네. 여러분, 초성의 이응은 빈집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0인 거예요. 여기서 없던 거에 니은이 들어왔으니 니은 첨가. 두 개가 일어났네요. 그 다음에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 니은 때문에 어떻게 됐나요? 받침의 티읕이 디귿으로 변했는데 그것이 니은으로 다시 바뀌게 되면서 네, 자음동화가 일어나서 3. 오케이. 디귿은 3이구만. 같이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같이다가 됐다면 뭐 이런 거 있나? 네, 있죠. 디귿과 히읗이 달라붙죠. 네, 뭔가요? 거센 소리로 바뀌어가지고 축약이 일어났네요. 축약. 그러면 여러분 하나, 축약이 하나입니다. 1 더하기 1이 1 된 것이 하나인 거예요. 하나. 결과물로 얘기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 뭐예요?
T는 발음 안 하기로 했죠. 왜요? T 발음이 힘들어. 혀가 앞으로 나왔다 뒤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 경국에서 한 번에 발음하자. 이게 바로 구개음화죠. 치, T를 치로 발음합니다. 어? 그럼 뭐야? 얘에서 얘나 얘랑 얘가 합쳐지는 거 하나에 그 다음에 T로 됐었는데 T 발음 안 하고 치로 발음했으니까 뭐요? 티읕이 치읓으로 바뀌게 됐네요. 네, 구개음화까지 해서 발음은 총 2개. 음운 변동은 총 2개. 그리고 꽃밥만 보기, 뭐야? 치읓 받침 안 쓰지? 네, 티읕 받침 쓰죠. 어? 티읕이요? 아니지. 예. 디귿. 그건 뭐야? 네. 음절 끝소리 규칙 디귿. 그 다음에 여기에 밭 안 쓰죠? 디귿. 근데 뭐야? 왜 니은이지? 아, 변동 한 번 더 일어났구만. 왜? 뒤에 있는 미음 때문에 디귿 받침이 미음을 따라서 비음으로 바뀌는 자음동화 일어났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죠. 받침 기준으로 요거 치읓이 디귿으로 바뀌었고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예, 티읕이 디귿으로 바뀐 거 하나, 그 다음에 걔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뒤에 있는 미음 때문에 또 바뀌었으니까 둘, 해서 총 3번이 일어났어요. 3으로 쓰고 끝날 것 같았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4예요. 왜요? 어? 밭이 아니라 밭이잖아. 된소리로 바뀌었네. 그럼 여러분, 된소리로 바뀐 거 교체죠. 첨가 아닙니다, 여러분. 교체가 일어나서 비읍이 쌍비읍이 된 것이 첨가가 아니라 교체입니다. 얘도 비읍 1인분, 쌍비읍도 1인분이기 때문이죠. 발음의 기준이니까 네, 요렇게 하면은 횟수는 4회가 되겠다. 마지막입니다. 집밟는 디귿, 디귿, 시옷이 디귿으로 음절 끝소리 규칙 하나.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리을 비읍에서 어떻게 됐나요? 네, 리을이 탈락했습니다. 그러니까 둘. 근데 비읍이 살아남았는데 어떻게 됐나요? 뒤에 니은 때문에 미음으로 변했네요. 자음동화가 일어났군요. 그러니까 셋 하고 3을 하고 적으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또 비읍이 쌍비읍으로 변했군요. 네, 예사소리가 된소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4. 와, 어렵다. 다 적어야 돼. 안 적고 눈알로는 못 푸는 문제. 이런 거 수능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얘랑 얘가 같다 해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 순으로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지만 여러분들은 숫자를 기억하는 게 낫겠군요. 네. 다음 문제 38번입니다. 우리 38번 문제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꼭 구분해야 되는 게 어미인데 어미를 갖다가 선, 어말, 어미와 어말, 어미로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어말, 어미는 다시 또 나뉜다는 건데 어미의 종류를 갖다 이렇게 잘 알아야 되는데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생각도 듭니다. 노력했다면을 잘 보시다 보면 여러분 노력의 경우에는 어근이고요. 거기에다가 하다라는 접사가 붙은 건데 그 하다를 갖다가 다시 쪼개서 보면은 하다에서 요 했다면을 쓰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노력에 더해진 거 하라는, 예, 그 다음에 였다면까지 간 건데 엿은 또 나뉘어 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이 엿인데 이는 매개 모음이니까 넘어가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 노력은 아까 접사니까, 아니 저 어근이니까 빼고 여기가 이제 접사로서 어간이 된다 그랬죠? 그럼 얘도 빼고 그러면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 어미는 여기서부터 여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몇 개인가요? 두 개지 뭐. 네, 두 개. 그러면 얻었겠지는 어떻게 되나요? 엇이 어간이고 엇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어미죠. 선, 어말, 어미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겟 같은 경우에는 네, 추측이겠죠. 추측의 선, 어말, 어미가 될 것이고 지가 어떻게 되겠어요? 네, 종결 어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어미의 개수가 3개네요. 여기는요, 2개요. 어? 같다 그랬어요? 틀렸네. 여기는 2고 여기는 3인데 여러분 2랑 3이 같아요? 틀렸죠. 근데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다면 혹시 이거 다를 갖다가 다 따로 면 따로로 봤다면 헷갈릴 수 있겠죠. 네, 틀렸습니다. 자, 종결어미가 하나다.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 종결어미는 하나를 써야죠. 그러다 보니까 종결이니까요. 하나니까 이건 당연한 거니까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일한 기능을 하는 어미가 분석된다고요. 네, 어디에서 동일한 기능을 하나? 는 뭐 하나요? 뒤에 태양을 꾸며주니까 네, 관형사형 뭐가 되겠어요? 전성 어미가 되겠죠. 여기는요. 미래를 꾸며주는 은이 있네요. 박다에다가 달을 떼어내고 전성어미, 관형사형, 전성어미, 은을 붙였기 때문에 둘은 다 관형사형, 전성어미의 기능을 한다. 맞네요. 그 다음에 얘를 보겠습니다. 각각 한 개의 어미만 분석된다 그랬는데 정말 볼까요? 하다는 여러분, 하다 아까 똑같이 얘기했죠. 하는 어간이고 여기가 어미다. 그러니까 하나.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요. 하나. 빛나다에서 다가 눈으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요. 하나. 그 어미의 종류를 묻고 있지 않죠. 개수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하나라고 얘기하는 게 맞네요. 그 다음에 한 개의 어말어미가 분석된다. 여러분 얘기했듯이 어말어미는 중첩돼서 올 수 없죠. 선 어말어미가 어미 앞에 또 올 수는 있지만 어말어미가 중첩돼서 올 수는 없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을 낚시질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비읍니다 같은 경우에 와, 상징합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면 하 더하기 비읍 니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비읍니다가 통으로 종결어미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 글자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미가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까지도 하나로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틀린 거 얘만 틀렸어. 자, 네, 이제 39번 문제 넘어갑니다. 마지막이네요. 힘을 내십시오. 자, 모음 조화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양성 모음과 음성 모음이 그 당시에는 이렇게 끼리끼리 쓰는 모음 조화를 잘 지켰다. 그러면 여러분, 섞어 쓰는 게 모음 조화가 아니죠. 양성 모음끼리, 음성 모음끼리 깔맞춤을 쓰는 겁니다. 현대국어보다 잘 지켰는데 여기에서 보는 것은 단모음뿐만 아니라 이중모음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하나의 모음 중에서 우리 예를 들어볼게요. 의 같은 경우에도 의와 이의 결합이니까 이중모음인 거 이해하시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도 지금의 관형격 조사 의가 중세 국어에는 두 가지 버전이 존재했는데 그 두 가지 버전 중에 하나는 아래아가 찍힌 상태에서 이가 들어가 있는 이중 모음이고 하나는 의에다가 이가 결합된 지금 쓰는 것과 같은 형태의 두 가지 버전이 존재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버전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예, 그 당시에는 모음 조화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문제의 포인트는 얘죠. 기역과 니은이 예시로 모두 들어가 있어야 한다. 중세 국어의 모음 조화가 잘 지켜졌다. 하나의 형태소 내부에서도 지켜지고 체언과 조사 결합할 때도 지켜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하나의 형태소 내부에서 지켜졌다고 했는데 하나의 형태소 내부면 한 단어여야 하겠죠. 그럼 여러분, 요게 한 단어입니다. 눈 하나, 애 하나인 거예요. 그럼 하나의 형태소 아니라 그러면 눈 안에서, 애 안에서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눈이라는 명사, 한 음절짜리 명사의 경우에는 이게 모음조화를 지켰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인데요? 어떻게 모음조화를 지켜요? 둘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의 형태소 내부라는 말이 딱 나오는 순간 얘네는 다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보실까요? 아달, 지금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여기 아달인데 요 리을이 연철이 됐기 때문에 뒤로 빠졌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뒤에 거 리을을 볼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아가 양성 모음이고 아래아도 양성 모음이란 거 알면 되니까 아, 아, 양성 모음끼리 깔맞춤을 했구나. 이걸 알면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의 형태소 내부에 뭐요? 네, 모음 조화가 이루어졌구나. 그 다음에 구름이도 구름, 우, 우, 오케이. 예, 뭐야? 여러분, 지금의 구름이 한 단어잖아요. 그 안에 보니까 우, 우. 모음 조화가 지켜졌구나. 음성으로 지켜졌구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기역의 조건을 해결했군요. 그러면 체언과 조사가 결합되는 형태에서 붙은 조사 있죠? 조사. 관형격 조사에 아래아 찍힌 예, 의가 있었고 여기에 보는 것처럼 현대어랑 똑같은 의가 있었죠. 두 가지 버전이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앞말에 여기 앞말의 마지막 음절이 양성 모음 아래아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얘가 의를 쓰는 이유는 앞말의 마지막 음절에 우라는 음성 모음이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 둘 조건을 모두 갖춘 것은 얘밖에 없네요.
여기서는요. 네, 오랑 어가 뭐야? 오랑 어가 하나로 왔네. 그러면 하나의 형태소 내부에서 모음조화가 이미 깨져 있는 거죠. 두렷 같은 경우에는 음성 모음, 음성 모음이니까 오케이, 얘는 맞네. 그러니까 여러분 얘가 틀렸기 때문에 요건 볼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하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볼 필요도 없죠. 네, 두 가지 버전이 아니라 하나의 버전밖에 없으니까요. 이건 틀린 거죠. 얘가 맞네요. 모음 조화가 중세 국어에 잘 지켜졌다더라 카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빠르게 문제들을 풀어봤는데, 네, 여러분들한테 마지막까지 이렇게 끝까지 수업 듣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 복 받을 거라고 얘기했죠. 이게 태도의 문제입니다. 뭐든지 한 끗을 더하는 친구들은요, 분명히 그 친구들이 누릴 수 있는 성취라는 것이 있을 거고요. 그 성취를 쌓아가는 그 태도가요, 언젠가 여러분들이 정말 인생에 한번 올까 말까 한 기회를 만날 때 그 기회를 여러분 것으로 만들 수 있게 해줄 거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행운은 태도가 좋은 사람이 누리는 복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지금처럼 앞으로도 사세요. 여러분들 인생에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네, 수능 힘내시고요. 너무 떨지 마세요. 그냥 시험입니다. 시험인데 중요한 시험일 뿐이에요. 최대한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담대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